한편 경기도 양평의 한 마을 회관. 마을 회의가 한창인 듯한데요.
네. 그러니까 이게
그런데 낯익은 이분.
다 이렇게.
어머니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삼 회 우리맘 주인공 춘자 어머니 기억나시나요? 지난 봄 제철 맞은 취나물 수확으로 바빴던 어머니.
아우,
뿐만 아니라 동네 부녀회장 일까지.
그러니까 내 동네 하고 가야 된다고.
아픈 다리와 팔에도 모든 열심이었는데요.
옷 입을 때 불편하죠. 옷.
성한 관절이 거의 없었던 춘자 어머니.
관절이 거의 없으세요.
수술 후 일 년이 더 지난 지금은 어떻게 달라졌을까요?
내가 좀 낫겠지 그래도. 아, 내가 할게. 약간 팔을 좀 아팠는데도 아프진 않은데 아픈 게 좀 덜해, 아픈 거.
전보다 팔 아픈 게 많이 덜해졌다는 어머니. 덕분에 마을 일에도 열심이라고 합니다.
부녀회장으로서 뭐 저 열심히 동네 일, 동네 일 잘 하시고 그러시죠.
원초분에는 많이 잊어봤는데 요즘에는 좀 괜찮은 것 같아요.
갈게요. 네. 가요. 네.
마을 회관 식사 봉사를 마치고 집으로 가는 춘자 어머니.
아우, 나왔어요.
왔어?
아,
아유, 뭘 가져오는 거야, 그래?
이거 자기 먹으라고 된장국 갖고 왔어.
아이고, 참. 또 내렸다가 또 올려.
수술 후 남편과 팔 재활 운동도 꾸준히 해왔다는 춘자 어머니.
또
이제 꺾어야 되는데 마음대로. 이게 요렇게밖에 안 되는데 이만큼 돌아가는 거야 이제 이게. 수술하기 전에 그래서
뒤로 돌아가지 않던 팔이 지금은 이렇게 개선됐다네요.
옷 입는 거, 첫째는 옷을 또 입잖아요. 또 그러니까는 참 옷을 잘 입는 거 보면은 참 좋습니다. 어깨 좀 물러줄까?
아유, 됐어. 등에 두들기야.
음, 남편 사랑도 여전하시네요. 요즘은 취나물 대신 고추 수확이 한창인데요. 아픈 팔과 다리 때문에 농사일에 속도를 낼 수 없었던 춘자 어머니. 수술 후 농사일을 하는데도 훨씬 수월해졌다고 합니다.
혼자 하는 것도 같이 하는 게 능률이 많이 오르지 또.
가요, 이제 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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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와.
부부가 함께 손을 보탠 덕에 올해 고추도 풍년이래요.
깨끗이 안 쏟았으니까. 아, 우리 양아들 어떻게 더운데 잘 지내는지 궁금하네. <laughs> 어깨 수술 잘해줘서 감사하고.
항상 건강하게 잘 있기를 바래.
우리 아들 최고!
최고!
어머님도 항상 건강하세요.